김용빈, 포브스 표지 장식, 미국 명품 브랜드와 초대형 광고 계약 체결, 삼성도 나섰다. 트로트계의 신화, 그리고 한국 대중음악계의 블루칩 김용빈이 드디어 세계 무대의 정중앙에 섰다. 시월 초 글로벌 경제지 포브스, 포브즈, 코리아판이 공개한 십일월 호 표지를 장식한 인물은 다름 아닌 가수 김용빈이었다. 표지 한가운데 클래식한 수트 차림에 눈부신 미소를 띤 그의 모습은 한마디로 성공의 아이콘 그 자체였다. 포브스 측은 이번 표지 선정 이유에 대해 이렇게 밝혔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 경제적 파급력을 가진 새로운 세대의 글로벌 아티스트다. 이번 화보와 함께 공개된 기사에 따르면 김용빈은 최근 미국의 대표 명품 브랜드 알에이엘피에이치 로렌, 랄프 로렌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확인됐다. 계약 규모는 한화 약 백이십억 원. 이는 국내 트로트 가수로는 역대 최고 수준의 금액이며 심지어 케이팝 대표 브랜드 계약가를 능가하는 수치다. 흥미로운 것은 이 계약이 삼성그룹의 글로벌 마케팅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추진되었다는 점이다. 삼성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김용빈 씨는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 국내외 브랜드가 선호하는 신뢰도 높은 인물입니다. 삼성은 그의 글로벌 활동을 전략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즉, 삼성과 미국 브랜드, 그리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삼각협력이 이번 계약의 핵심 축이었다는 분석이 나온다. 포브스 코리아의 표지가 공개된 직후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김용빈 대폭발 상태에 돌입했다. 그의 이름은 단 두 시간 만에 X, 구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일 위. 포브즈 밑줄 용빈, K 밑줄 트롯 밑줄 글로벌 밑줄 아이콘 해시태그가 전 세계적으로 급상승했다. 팬들은 그의 성장 스토리를 K-트로트의 기적이라 부르며 한국형 감성과 세계적 세련미를 동시에 지닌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 평가했다. 이번 표지 공개와 함께 김용빈의 팬덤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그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단 하루 만에 이백만 명에서 일 점 영영영만 명을 돌파. 포브스 기사 공개 후 미국 유럽 팬 계정이 우후죽순 생겨났다. 특히 해외 팬들은 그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다. 이젠 트로트도 세계가 듣는다. 라는 찬사를 쏟아내며 김용빈의 음악에 대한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국내 팬클럽 사랑빈, 사랑빈은 이번 소식을 접하자마자 서울, 부산, 대전, 뉴욕, 도쿄, 파리 등 세계 주요 도시에서 축하 광고 캠페인을 진행했다. 광고 문구는 단 하나. 우리의 가수, 이제 세계가 사랑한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포브스 커버 기념 특별 이벤트를 기획 중이며 국내외 팬들이 협력해 김용빈 글로벌 데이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응원한 그 따뜻한 가수가 이제 세계 무대에 섰어요. 김용빈은 자랑이자 한국 음악의 자존심입니다. 이번 김용빈 랄프로렌 삼성 삼자 협업은 단순한 광고가 아니다. 그는 이미 하나의 문화 브랜드로 성장했다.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진심 어린 보컬로 신뢰를 쌓았다. 부모 세대는 품격, 젊은 세대는 감성, 해외 팬들은 진정성에 끌린다. 그의 성공은 곧 한국 문화 수출력의 증거로 해석된다. 이번 포브스 표지는 단순히 한 가수가 표지에 오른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 그리고 한 남자의 진심이 글로벌 언어가 된 순간이었다. 삼성의 지원, 미국 브랜드의 러브콜, 그리고 수천만 팬의 믿음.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모이며 탄생한 기적. 그의 이름은 김용빈. 한국의 음악을 세계에 울려 퍼지게 만든 진짜 아티스트다.